한 미국인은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한 기술이다. 한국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 기술은 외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들다며 극찬했는데요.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인터넷 서점으로 시작해 현재 미국 온라인 쇼핑몰 매출 일 위, 미국 전체 온라인 소매 시장의 약 절반을 차지하고 있는 쇼핑몰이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닷컴인데요. 어느 정도냐 하면 이에서 십이 업체 매출을 다 합해도 아마존의 매출에 미치지 못한다고 합니다. 달리 말하면 보더스에서 키시티 등 전통 있는 오프라인 소매 체인의 강자들을 줄줄이 몰락의 길로 인도한 저승사자라고 불리죠. 워낙 아마존의 경영 철학이 고객 집착 수준으로 치밀하고 성장과 사업 확장 속도가 빠르다 보니 미국 재계에서는 에머전드, 아마존 된 아마존 당한다 라는 말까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이 표현은 특정 사업 분야에 아마존이 발을 들여놓는 순간 해당 분야를 선도하던 기업들이 후발주자로 들어온 아마존의 고속 성장에 밀려 줄줄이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한마디로 아마존이 우리 분야에 들어와 우리 망하게 생겼다라는 공포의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 나가는 아마존조차 한국에 있는 기술에 첫 도전하는데요. 한국에서는 평범하게 이미 널려있는 이 기술에 아마존은 하드웨어 비용만 천만 달러, 한화 약 백억 이상의 투자금이 들어갔으며 앞으로는 삼십억 달러, 한화로 무려 삼조 원 이상을 쏟을 것으로 전망되는 최신 기술이 있습니다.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의 기술은 매우 앞서고 있다. 한국에는 이 기술이 필요 없다. 라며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 아마존이 선보인 혁신적인 무인 점포 아마존고의 시스템이 미국을 넘어 세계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미국에서는 신세계지만 한국에는 많이 보이는 이것은 바로 무인 가게인데요. 한국에서 영어 선생님으로 근무하는 테일러 씨는 미국에서는 보기 힘든 풍경이라며 직원이 없는 무인마트에는 사람들이 물건을 훔쳐가지 않는다는 제목의 영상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한국의 셀프 서비스 기술을 보여드릴게요. 이 가게들은 완전히 무인으로 운영됩니다. 직원이 전혀 없어요라며 한국의 무인 시스템 가게를 탐방했는데요. 그녀는 무인 과일 가게를 찾아 온갖 과일들을 신선하게 비대면으로 구매할 수 있다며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이 이십사 시간 가게가 열려있다며 신기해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요. 한국의 무인 상점이 늘고 있는 이유는 고정 인건비를 들이지 않고도 이십사 시간 영업이 가능한 데다 소자본 창업으로 선호도가 높기 때문으로 풀이되는데요. 최근 코로나십구로 인한 언택트 소비가 주목받으면서 유통업계에 무인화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청주 청원구 율량동에서 이 편의점을 운영하는 황모 씨는 노후 준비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고민하던 중 비대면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있는 시기에 적격으로 판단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편의점을 가보니 점포 안에는 아이스크림을 비롯해 과자, 음료수, 반려동물 간식 등 다양한 상품이 비치돼 있으며 소비자는 매장 내 진열된 상품을 고른 뒤 입구에 설치된 키오스크에 바코드를 입력하고 계산을 하면 됩니다.
황 씨는 씨씨티비가 실시간 가동되고 있어 도난 염려 또한 적다. 라며 무인 시스템으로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다 보니 야간 추가 매출 또한 기대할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이용자들의 비대면 서비스에 대한 반응은 긍정적입니다. 일상이 돼버린 사회적 거리두기에 따라 무인화는 자연스러운 변화라 입을 모으며 지역 곳곳에 무인 카페, 무인 아이스크림 편의점이 들어서며 비대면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있는데요. 무인마트에는 고기, 냉동 생선, 냉동 도시락, 과일, 심지어 건강식들도 있었으며 냉동 랍스터까지 바쁜 현대인에게 맞춰진 무인마트를 본 테일러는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마트를 구경하며 고급스러운 포장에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프랜차이즈 업계에 따르면 무인 빨래방, 무인 아이스크림 판매점을 시작으로 무인 상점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편의점, 피씨방 등을 넘어 과일 가게나 성인용품점까지도 무인 점포로의 전환을 서두르고 있는데요. 특히 무인 카페 경우 최근 한두 달 사이 빠르게 점포 수를 늘려가며 로봇팔이 자동으로 음료 제조를 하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한 시민의 인터뷰에서는 무더위를 식히기 위해 무인 카페를 두 번째 들렀다라면서 처음에는 신기해서 써봤는데 이용해보니 저렴해서 좋더라고요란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곳 무인 카페에서는 키오스크에 신용카드를 꽂자 전용 컵 하나가 딸깍하는 소리를 내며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동시에 우측 기계에서는 얼음 가는 소리가 들리며 매장 내 각 기계는 분주히 윙윙거리며 음료를 제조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특히 이 점포는 약 열 명이 앉을 수 있는 의자 가운데에 결제용 키오스크와 제빙기 등 네 대의 기계만이 놓여 있었습니다. 음료를 만들거나 서빙하는 직원은 한 명도 없었으며 별도의 주방도 마련돼 있지 않았습니다. 비교적 단순한 외관과는 달리 키오스크 화면에는 이십여 개의 메뉴가 표시돼 있으며 매장 구석에 설치된 스피커가 직원을 대신해 인사말을 건넸습니다. 카페를 방문한 김모 씨도 최근 집 앞에도 한 곳 생겼기에 간혹 이용하고 있다라며 점원이 없어 눈치도 덜 보이고 마음이 편하다는 게 가장 좋은 점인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무인 카페를 창업한 한 모 씨는 인건비도 절약하면서 보다 안정적인 영업이 가능할 것 같아 무인 점포 창업을 결정했다라며 직원이 상주하지 않는 만큼 수시로 가게를 살피며 청결 등에 더욱 힘쓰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대부분 무인 가게들의 셀프 계산대는 한국어는 물론 각국 언어로 활용할 수 있었으며 테일러 씨 역시 무척 간단한 계산대 이용법에 벌써 끝났네요 라며 신기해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일러는 인터뷰로 이런 가게들이 한국에 존재한다는 게 놀랍다. 미국에는 이런 걸 찾아볼 수 없다. 외국에서 흔히 볼 수 없는 풍경이기 때문에 흥미로웠다. 무인가게가 존재할 수 있다는 사실이 한국 문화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무인가게는 한국 치안이 얼마나 좋은지 보여주는 거죠. 한국 사회에 존재하는 믿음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정당하게 돈을 낼 거라는 믿음이요. 또한 치안도 미국에 비하면 정말 안전하다. 라며 한국의 높은 시민의식을 칭찬했습니다.
아마존고에서는 수조 원을 투입해 절도를 철저하게 막아야만 가능했던 무인상점을 기본적인 양심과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 한국 사회에서는 이미 과거부터 돈통만 달랑 있는 양심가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 셀프 계산대와 출입식 카드 인식 등 최소한의 기술만으로도 간편하게 상용화가 될 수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보고 최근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업체에 걸맞게 이번에 선보인 혁신적인 무인점포 아마존고의 시스템이 미국을 넘어 세계로 확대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아마존은 자사 무인정산 시스템을 적용한 아마존 프레시 매장을 영국 런던에 오픈하며 장기적으로 전 세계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로이터와 블룸버그 등이 전했습니다. 아마존고의 가장 큰 특징은 계산대가 없다는 것. 계산대와 계산원 대신 지하철역 개찰구와 같은 체크인 체크아웃 레인이 존재합니다. 자율주행차에 탑재되는 컴퓨터 비전, 딥러닝 알고리즘, 센서 퓨전 등의 혁신적 기술을 융합한 Just Walk Out 기술로 정산 시스템을 자동화했기 때문입니다. 신기한 아마존 고 시스템 이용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고객은 스마트폰에 다운받은 전용의 큐알코드를 스캐닝하면 매장에 들어갈 수 있고 사고 싶은 물건을 담기만 하면 됩니다. 아마존 시스템이 어떤 제품을 손에 들었는지 인식해 고객의 가상장 바구니에 담습니다. 쇼핑이 끝나고 체크아웃 레인을 통과하면 물건 값이 고객 아마존 계정에서 자동 정산됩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아마존이 영국 런던의 최첨단 기술로 무장된 아마존고 기술을 적용한 식료품 매장 아마존 프레시를 개장한다며 손님들은 식료품, 간편식, 아마존 단말을 구매할 수 있고 계산대에 줄 설 필요 없이 걸어나가면 자동으로 계산돼 청구된다라고 설명하며 놀라운 기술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거침없는 오프라인 진출 행보를 보이고 있는 아마존은 아마존고를 비롯해 아마존 프레시와 아마존 북스 등 앞으로 이천 개에 달하는 다양한 매장을 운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전자상거래 수요가 급증하는 가운데 아마존은 식료품 인터넷 판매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신선식품의 특성상 고객들의 경험이 중요하다고 판단해 오프라인 매장 출점도 가속화시키고 있습니다. 지난해 이월에는 기존 아마존고의 네 배 규모의 무인 슈퍼마켓 아마존고 그로서리 일 호점을 개점해 현재는 워싱턴주에서 두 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같은 해 칠월에는 고객이 카트에 담은 물건을 자동 감지해 결제를 진행하는 아마존 대시 카트를 선보였는데요. 대시 카트 정산 시스템 역시 아마존고처럼 매우 간단하다고 합니다. 아마존 계정에 로그인한 후 전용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이후 카트가 자동은 결제 금액을 계산해주는 방식인데요. 카트에 탑재된 카메라, 각종 센서, 저울 등이 고객이 카트 안에 담은 상품을 인식합니다. 고객이 카트에 상품을 넣거나 빼면 스스로 인식해 카트 디스플레이에 상품 리스트와 결제 금액을 표시합니다. 대시 카트에는 쿠폰 스캐너가 탑재되어 있어 쇼핑할 때 바로 쿠폰을 사용할 수도 있으며 영수증은 아마존 앱이나 이메일로 전송됩니다.
대시 카트를 통해 물건을 구입한 고객은 쇼핑을 다 마친 후 기다릴 필요 없이 전용 출구를 통해 바로 상점에서 나갈 수 있습니다. 아마존고의 Just Walk Out 기술이 카트로 전부 옮겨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처럼 아마존고와 아마존 프레시 매장을 미국 주요 도시와 해외에 개점하면서 컴퓨터 비전, 센서 퓨전 기술, 딥러닝 등 자율주행 자동차에 적용되는 최첨단 기술을 식품 매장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이러한 무인계산 기술 라이센스 판매에도 힘쓰며 자사 자동정산의 기본 구성 요소를 타사 시스템으로 확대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돌아보지 못했던 점에서 행복을 발견하는 따뜻한 사람들과 함께 한국이라는 나라가 세계 발전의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